우와, 올라온다. 닫아놔야겠다. 폭발한다. 음.
그래서 이거는 정화조 푸는 준설이라 그러거든요. 준설 작업하고 동시에 해야 돼. 보면서
우와, 올라온다. 닫아놔야겠다. 폭발한다. 음.
그래서
차 빼야겠네요. 선 더 빼야겠다. 넘친다, 넘친다.
물을 저쪽으로 흘려야 돼.
화산 폭발했네, 완전. 와.
나도 이 처음
와, 나 폭발하는 줄.
이거 그냥 똥차 불러가지고 퍼내죠. 아까 그 전화하셔가지고 똥차 퍼내는데 얼마냐 물어보고 맨홀 두 개 있다 그러고 해.
응, 응,
응. 똥차 그냥 퍼내죠. 한, 한 십만 원, 십오만 원 정도 할 거예요, 아마. 십에서 이십만 원 정도 하지 싶거든. 걔가 불러서 자꾸 저 바꾸시지 말고 해. 저 작업해야 되니까.
응, 응. 응.
응?
아니 근데 이 여기 아까 그 아가씨가 바꿔달래가지고 그럼 여기가 그냥 정화조 근데 왜 아까는 안 퍼준다 그러면 퍼달라고 얘기했는데 정화조가 없다고 왜?
여기 정화조가 없으니까.
어,
그런데 지금은 비상사태잖아요.
응,
그러니까 관로 내부에 똥이 많이 있는 것 같으니까 그 차가 오면 펌핑을 다시 할 필요도 없거든.
어,
여기서 그냥 물만 쭉 빨아당기면 되거든.
아,
물하고 똥하고.
일단 그러면 정화조 그럼
어, 올 수 있으면 오라고 그러세요. 얼마인지 물어보고 해.
네.
응?
이거 맞네요.
와, 여기도 펴야 됩니다.
지금 다섯 차째 나왔습니다. 와, 이물질이 장난이 아니야.
이게 왜 여기 들어가노?
십 년 떴어요. 어쩔 수 없어요.
아니, 어떻게 이게 들어가냐고. 그, 그게 약간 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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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꼰대로, 꼰대로 게 있으니까 내가 들어가면 저짝을, 저짝을 바닥이 안 고르는 모양이야. 이거 내가 지, 짚, 짚어줄 테니까. 그렇지. 오라이. 그래서 이제 내, 내 내려가.
I'll be back.
저도 약 건드린다고 생각하고.
우리 찾아야
그 간이 없어요.
있어, 두 개.
있지요.
예.
그래, 그 저쪽으로, 저쪽으로, 그, 저리 가는 간, 그쪽으로 갔지요.
응.
물 들어오는 간 있으기고, 전체 들어오는 거하고 저쪽으로 나가는 게 우측으로 그리 돼, 돼 안 있습니까? 확인했으면 이제, 이제 콩박 잡고 이제, 이제 나오고.
두 개가 있어, 두 개가.
아, 그래. 그 파이프 두 개 있다니까.
두 개가 그러면 절로 간 건가?
예, 그걸로, 그, 그쪽으로, 그쪽으로 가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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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지. 이걸 또 꺼내야 되나? 오케이. 그리고 꺼내, 꺼내고, 꺼내, 저, 저쪽으로, 아, 저 끄고 해야 된다, 이거.
네, 푸고해야 돼.
끄고 이제 들어가서, 저, 저 밖을, 밖으로 내려나가는 거, 그, 그, 그걸 이제 확인해요.
나도, 나도, 나도.
이제 그 그거는 못 알아. 이거는 이제 하는 거야 이제. 이제 알았어 이제.
기름 많이 나온다 하지. 깨져가지고.
얘가
예. 많이 나갔어. 기름 계속 나오잖아요. 이게 배관에 붙어있던 애들이야.
아, 백 몇 프로.
배관에 이렇게요.
아,
배관 옆으로 붙어있던 애들을 깨가 꺼내는 거야. 이게 동맥경화랑 똑같아요.
맞네.
그러니까 이거 깨끗이 안 하면 또 막힌다고. 저 사람들은 똥만 푸고 간다니까 그냥.
아, 그렇지. 당연하게 그 사람들은 그렇게 밖에 안 하지.
그래도 이래가지고 이제 관로도 알았잖아.
알았어. 아, 확실하게.
다음부터는 수월해.
나는 그 감은 잡았는데, 대충 잡았는데, 저, 저 없다는 사람도 있, 있다, 이거. 내가 하는 말이. 정화조가 없다니까 내가 할 말이 없다, 이거.